구독과 좋아요는 뉴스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이천밸리시대를 열겠다. 23일 가진 지역기자 간담회에서 송석준 국회의원이 밝힌 내용입니다.
두 번째 원래 난개발 소규모로 그냥 허가 없이 막 여기저기 들어서고 모이다 보니까 나중에
이와 같은 송 의원의 발언은 지난해 말 이천지역이 연면적 30만 평방미터까지 산단으로 지정해 관리할 수 있는 수정법 완화에 따른 것으로 첨단 산업을 유치해 이천밸리 시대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.
이런 성과가 나올 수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어서 이제 언론 여러분들께서 저희 유혹지 있으신
소규모 또 중규모 이런 첨단 산업단지 조성을 이천에서 이제 다양하게 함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이천 밸리 시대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.
송 의원은 최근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천공항 개설 문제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.
우리 최 의원님께서도 보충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신건축 국유재산 관리기구로 진행이 되는데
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반대고요. 반대 정도가 아니라 이런 공항 새 후보지로 이천시가 거론된다는 자체는 이천시민들을 우롱하고
송 의원은 그동안 3선 국회의원으로 성남에서 장호원 간
네, 끝으로 언론
소규모로 그냥 허가 없이 막 여기저기 들어서고 모이다 보니까.
자동차 전용도로를 비롯한 정자형 도로망 구축과 고속철도 시대를 예고하는 십자형 철도망 구축은 물론 교통 여건 개선, 의료 교육 문화 인프라 확충 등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고 강조했습니다.
혼자 숙소, 농막 나오죠. 농막, 농협 판매 시설 이런 거 주시면 저희가 답변하는 질의응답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있는 설봉중 중부초 유명.
나이스방송 뉴스 김수정입니다.